가봅시다. 이번 판은 서포트 극딜 파이크 할 거고 상대는 루시안 브라움, 우리는 게리 파이크. 사실 이번 판 극딜 파이크 하기 좋은 조합이냐 하면은 애매하긴 해요. 상대가 너무 센 애들이 많아서 내가 극딜 가면은 상대한테 녹을 것 같긴 한데 줄타기 잘하면서 한번 가봅시다.
소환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보물사냥꾼의 환급 다재다능 들었고 벼락폭풍검의 불드라 트리로 갈 겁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마침 딱 루시안이 끌려왔네. 루시안 브라움은 진짜 브라움 패시브 터뜨리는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잘못하면은 스턴 맞고 잘못된 일이 벌어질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얘들아 진짜 잘 싸웠는데?
적을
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우리 생각보다 합이 잘 맞는데?
적을
몰라 몰라 그냥 때려. 와, 근데 루시안 반응 좋은데? 삼로밍 한 번 더 가면 또 따고 아트록스 멘탈이 살짝 터질 수 있지 않을까? 일단 나도 왔거든?
적을 처치
몰라, 나는 그냥 딜로 때려 죽여.
포탑을 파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짝이야. 아니 아트야, 여기서 마주칠 줄은 몰랐네.
아군이 당했
걱정하지 마, 내가 복수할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요렇게 끝까지 E는 아껴야 됐어요. 이거 사일러스한테 맞으면 죽을 수도 있거든.
제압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평타 데미지 삼백이 넘게 들어가네 나. 브라움 어서오고. 여기?
특사이즈
그렇지. 브라움은 살아갔지만 있던 루시아는 너무 까불었어. 그냥 궁을 쓰면서. 요네는 돌아오는 거야. 돌아오긴 했는데 잠깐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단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여기까지인가? 이렇게.
트리플
아, 안 그래도 너무 들어가고 싶었는데 딱 징검다리가 하나 생겼네.
전장의
우리 불드라 서포 파이크는 이런 악당의 짓거리들 참지 않아. 질 뻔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거 할 때 딱 벼락폭풍검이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이럴 때 먼저 E로 다가가서 평타를 먼저 넣으면 이렇게 상대가 플을 써도 평타 판정이 좋아서 평타가 들어가면서 슬로우 먹고 그 이동기 쓴 상대방을 처형할 수 있어요. 근데 진짜 벼락폭풍검의 비운의 아이템이야. 이게 진짜 괜찮은 아이템인데, 파이크한테 진짜 좋은 아이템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폭풍검보다 불드라나 요우무 같은 진짜 더 좋은 아이템들이 있어가지고 빛을 보지 못한 그런 슬픈 아이템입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
파이크 S 플러스 등급 달성 십이 킬 삼 대 십오 씨. 라인전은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중반 이후에 캐리하면서 nice 지지. 가봅시다. 오랜만에 파이크 계정에서 파이크 합니다. 마스터 구간이고 우리는 스몰더 파이크, 상대는 카이사라칸. 이번 판 상대 살짝 오리아나 이블린 이런 친구들이 은근 물몸이라 벼락폭풍검 불드라틀이 좀 마렵긴 한데.
협곡에 오신 것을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착, 착. 그래요. 아, 왜 이렇게 쫄았어?
요 정도 할까? 스몰더 삼 렙 찍고 한번 들어가나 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여기까지 끌고 가면 카이사도 충분히 딸 수 있다는 거.
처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라카나 딜교를 너무 하는 거 아니야? 찹, 찹. 이블린은 좀 위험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잉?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칸 더블유 소리 아직 안 돌았나 본데. 무빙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바루스 Q든 파이크 Q든 이런 스킬들은 이렇게 쫓아가는 상황일 때 끝까지 땡기는 게 어지간하면 더 유리합니다. 상대를 피할 수 없는 각까지 몰고 가는 게 포인트예요. 곡괭이 사고 싶은 마음이 좀 있었지만 그래도 공생형 밑창 하나 빨리 사주는 게 불드라의 가장 큰 문제는 역시 곡괭이다. 나 가곤 있는데 잠깐만. 음...
학살 중입니다.
찹, 찹, 찹.
더블
그렇지. 스몰더가 근데 생각보다 지금 세서 하나 끼고 비스킷 하나 있으니까 그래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인정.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더 하지 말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우와! 잠깐만. 야, 니달리 물어뜯기가 그렇게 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윙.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아직 우리 원딜은 트포 못 샀는데 우리 서폿은 벼락폭풍검을 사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어, 깔끔하게 그냥 십오 분 서렌 받아버렸네요. 전라인이 다 이겨버려가지고. 딜량 이 등 nice 지지.